멜리장드는 요정과 인간 사이의 존재였어. 신과 인간 두 세계의 마음을 함께 지녔지. 사냥 중 길을 잃은 젊은 기사 레이몽댕은 안개 속에서 그녀를 만나 첫눈에 반하게 돼. 그녀는 그의 사랑을 받아들였지만 단 하나의 조건을 걸었어. 일주일 중 단 하루, 그날만큼은 자신을 들여다보지 말라고. 결혼 후 그녀는 조용히 마법을 펼쳤고 가문은 눈부시게 번성했지. 아이들이 태어나고 그는 백성들에게 존경받는 영주가 되었어. 세월이 흐르며 그의 마음엔 의심이 자라났고 금기의 날은 점점 견디기 어려운 유혹이 되었어. 결국 금지된 날 그는 그녀의 방을 몰래 들여다보았어. 방 안의 그녀의 모습은 아름답고도 낯선 비단뱀의 모습을 하고 있었던 거야. 그녀는 배신감에 깊은 상처를 입었고 무너진 믿음 앞에 더는 그 곁에 머물 수 없었어. 하지만 멜리장드는 레이몽댕을 사랑했기에 그가 모르게 그의 곁을 맴돌았지. 가문이 위기에 처할 때마다 그녀는 바람처럼 나타나 그들과 아이들을 지켜주었어. 몸은 떠났지만 사랑은 늘 머물렀던 거야.